안녕하세요. 경산의 갑을농원입니다. 열매가 가을에 빨갛게 물드는 루비산사입니다. 이게 지금부터 해가지고 봄까지 이 열매가 빨갛게 가는데, 가을부터 봄까지 정원에 아름답게 갈 수 있는 이 조경수는 이 루비산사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열매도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색깔이 아주 루비 보석처럼 영롱하고, 또 이게 뭐 중국 같은 데서는 산사 열매 가지고 뭐 주스나 뭐 약으로도 많이 이제 하시고, 또 국내에서도 뭐 정원수뿐만 아니라 약 때문에도 뭐 전화가 자주 옵니다. 뭐 이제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열매가 너무 많이 달리고 너무나 이쁩니다. 뭐 이게 루비산사에 대해서 뭐 궁금하시거나 뭐 문의사항이나 있으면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보석같이 이쁜 루비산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